네, 안녕하세요. 아붕조구입니다. 아빠붕어입니다. 지금 저희 촬영은 전라권, 경상권에서 얼마 전에 그 중부권에서도 우동빨판을 이용해서 이 옥수수, 스위트 이 옥수수를 레시피 하는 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레시피가 저희 그 게시판에 올라와서 이거를 알려드리는데, 이걸로 사자 세 마리를 그 주에 기다림 낚시로 잡았다 해서 저희한테 알려왔는데요. 자, 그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제는 낚시 바늘에 옥수수를 껴서 이런 식으로 옥수수를 낍니다. 외봉에. 그 다음에 물을 묻혀서 우동빨판을 묻혀줍니다. 자, 우동빨판을 한 두세 번 묻혀주고요. 그러면은 이 우동빨판이 여기에 코팅이 되겠죠. 코팅이 된 상태에서 이거를 다시 한번 물을 찍어주고, 집어제 가루, 이런 식으로 옥수수에다가 이렇게 알갱이를 묻혀줍니다. 옥수수 알갱이다가. 그러면은 맨 옥수수가 들어가는 것보다도 이 알갱이가 집어 미끼가 여기에 우동빨판에 단단히 묻혀있는 상태에서 던져주면은 이 알갱이가 집어가 되면서 이 알갱이를 먹으려 하다가 먼저 우동빨판이 안에 미끈미끈하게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옥수수가 더 오랫동안 물속에서 잠재적으로 되게 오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물속에 들어가면은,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. 물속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요게 옥수수에 이게 알갱이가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. 그러면 알갱이는 점차적으로 양파 껍질처럼 한 겹 두 겹 떨어지면서 결국은 이 코팅 옥수수에 코팅이 된 우동빨판이 미끈미끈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고기가 이 알갱이를 따먹으려다가 더욱더 집어력이 더 많이 오고 이 알갱이는 한 알 두 알 떨어지면서 이 옥수수에 붙은 알갱이를 먹으려다가 고기의 입질이 후킹이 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이 직접 실험을 해보세요. 맨 옥수수를 던지는 것보다도 이 우동빨판을 묻혀서 아붕 미끼, 집어 미끼를 가루를 묻혀주면은 입질이 훨씬 더 빠르고 여러분이 1시간이고 30분이고 기다림 낚시에서는 이게 굉장히 효과를 발휘합니다. 그래서 저희 게시판에 이 레시피하는 꿀팁이 올라왔길래 이분이 이 한 주에 이걸로 인해서 사자 3마리를 건져냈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깜짝 놀라서 이거를 옥수수 레시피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. 그러니까 옥수수 하나를 집어넣은 다음에 우동빨판을 한두 번 묻히고 그 다음에 이 알갱이를, 이 집어 알갱이를 묻히면은 모든 것이 끝납니다. 그래서 아붕조구 우동빨판이 가성비나 참 고맙게 국내에서 거의 판매나 모든 것을 1위를 석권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경상권이나 전라권에 있는 분들이 이게 옥수수를 레시피하는 이런 꿀팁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